그림자 총잡이 십 분이 경과한 뒤에 엘리를 당하면 영웅 마린을 오 초에 한 마리씩 받습니다. 그렇다는 건 즉슨 저한테 자연사를 유도하고 있는 거거든요. 최대한 건물 조금 짓고 여기다가 sunken 수비하다가 sunken으로 hatchery 깨고 저글링으로 이거 깨자. 오케이? 일벌레도 최대한 적게 뽑고요. 자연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오십 마리나 준대. 이분 능력 뭐래? <laughs> 왜 가스를 지었을까? 님 능력이? 저 가스 네 중앙에 지으면 미네랄로 가스 삼? <laughs> 쩐다. 오케이. 우리 팀원 능력도 좋아요. 십 분 동안 버팅기기만 하면 됩니다. 저는 자기다가 sunken반 만들기 위해서 hatchery 하나 더 받고요. 저글링 찍어주고 일꾼 최대한 적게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엘리를 당해야 되기 때문에 저글링 세 마리 누르고. 아, 좋아. 아주 좋아. 최적화하자. 육 분 삼십 초 남았어? 얼마 안 남았네? 아! 야, 세상에. 감히. <laughs> 지금 안 돼. 나 지금 죽을 수 없어. 감히 어디서. 어? 감히. 죽을라고. 저글링으로 버틸 것이야. 여기는 저그. 아니, 이 사람은 무슨 <laughs> 스타크래프트 투 하세요? <laughs> 누가 보면 차원 관문인 줄 알겠어. 가자. 마린 능력치가 별로 안 좋을 수도 있다고? 아, 그럴 수도 있어. 그 헌터킬러처럼. 옛날에 막 헌터킬러 있었거든요? 능력치 그렇게 좋은 마린이 아니었는데 그거. 아, 그래도 일단 한번 해봅시다. 모르는 일이죠. 미리 좀 쳐놔. 미리 좀 쳐놓고 sunken 두 개. 좋아, 좋아, 좋아. 저글링들은 남을 거 아닙니까? 엘리를 당해도? 얘는 왜 꼈냐? 너 뭐해 거기서? 야! 나와! 때려! 깨진 말고.
자, 이제 spawning pool 깨자. 자, 일단 괜찮아요. Spawning pool 치고 다 조절해 놓겠습니다. 자, 깨진마. 삼십오. 이것도 미리 쳐놓고. 아, 여기는 나름 쓰리 게이트 러시 가는 중. 자, 여기도 괜찮아. 오케이. 어? 아! 피 흘리는 거 다 보여준다. 뭐 그럴 수도 있지. 삼 분. 삼 분 동안 사수하면 돼. 야, 뭐야, 벙커! 이런 능력이 뭐길래. 저글링 또 찍어. 모든 돈은 저글링으로 간다. 아니, 여기 앞마당 먹는데요? 저런. 완전히 나를 노리고 있군. 이 분 삼십 초 버티기만 하면 돼. 자, 이분 빌드도 괜찮거든요? 아, <laughs> 야, 그러니까 일 초당 가스 삼십 받으면 돈 엄청 남겠다. 가스를 안 캐시는데 아예? 대박인데? 이분 너무 좋은 능력 아니야? 초반에 장악하고 있어요. 랜능크도 팀전이지. 적들의 능력이 뭘지 너무도 궁금합니다. 대체 무슨 능력이길래 저런 플레이를? 어? 아니, 이 사람 뭐야? 이것도 다 능력이 있어서 이렇게 하는 건가? 자, 일 분. 일단 일 분 남았고요. Overlord 나오고 저글링 쭉 찍고 spawning pool이랑 hatchery랑 hatchery 날리자. Sunken 깨? Sunken 깨 괜찮아. 저글링 많아. 이제 엘리 타이밍이야. 사십사. 어, 치즈러쉬인 줄 알았네. 자, 준비해 얘들아. 작전대로 가자. 한 번에 보내버리는 거야. 감히 무슨 짓인가 이게. 잠깐만. 야, 이거 보내버리고 엘리하자. <laughs> 보내버려 일단. 그러면서 엘리해. 저글링 아마 중립동물 될 거예요. 자, 십 분 지났거든요. 엘리 갑니다. 간다 엘리.
오케이! 아, 뭐야. 아, 이게 무슨 영웅 마린이야, 이게. 이게 그냥 마린이잖아. <laughs> 아니, 뭐 마린 블러드 만들어놨네. 좋아. 저글링 마린. 마나 많은 다카칸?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아, 이럴 줄 알았으면 hatchery 지을 돈 남겨둘걸. 그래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정말 많다고요? 같이 go. 야, 테란님의 능력이 뭐였길래 이렇게 쉽게 처리가 됐나? 가자. 부대 지정 잘하고. <laughs> 저 마린 블러드 됐어. 마린 블러드. <laughs> 완전 마린 블러드. 한 번에 모아서 가자. 야, 이거 다카칸 소용이 없는 게 양이 많아서 마인드 컨트롤 쓸모가 없어요. 그죠? 아마 그거 정도 하겠네. 그거 마에스트로. 마에스트로? 스팀팩! 으악! 다카칸 빨리 보내버려! 그래, 일부 나눠서 go! 스팀팩! 마린 <laughs> 마린 블러드! 아무리 그래도 막기 힘들지. 마인드 컨트롤이 없나 이 사람? 다카카 다 터트려 그냥. 공 터트리기. 아, 좋았어. 마린 블러드.